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신하섭입니다. 오늘은 지난 2020년 7월에 도입된 신형 번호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반사필름식 번호판이라고도 하죠. 빛을 쏘면은 빛이 원점으로 되돌아가게 되는 재귀반사 원리를 활용한 필름이 부착된 번호판인데요. 신형 번호판은 이 한쪽에 예쁜 문양이 있을 뿐만 아니라 반사도도 더 높기 때문에 야간에 사고 발생률을 줄여줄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야심차게 도입됐습니다. 하지만 도입 직후부터 이 번호판이 야간에 반사 성능이 부족하다든가 과속 카메라에 잘 찍히지 않는다, 들뜨고 찢어진다, 이런 논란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형 번호판이 장착된 모터그래프 회사차 두 대를 각각 놓고 현재 상태는 어떤지, 그리고 어떤 문제가 발생했는지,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어떻게 조치받아야 되는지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차량은 아반떼입니다. 저희가 아반떼를 처음에 구매했을 때는 필름식 번호판이 아니라 일반 페인트식 번호판을 부착을 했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필름 번호판이 출시된다는 소식을 듣고 거의 바로 그 주에 나오자마자 필름 번호판으로 교체한 상태입니다. 2년 반 정도 지난 상태라고 볼 수 있겠죠. 당시에 이 신형 번호판이랑 신형 번호판 가드 이렇게 해가지고 총 35,500원 정도 주고 교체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태를 보면은 상당히 처참하죠. 벗겨지고 찢어지고 뭐 글씨가 흐릿해지고 난리도 아닙니다. 마치 철판이 녹슨 것처럼 거칠거칠하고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막 이렇게 녹슨 거를 만지는 것 같은 느낌도 나고 손에도 묻어나고 이 검은색 고자의 이 글자까지도 이 녹이 침범을 해가지고 글씨가 잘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번호가 볼록 튀어나와 있는 이 뒤쪽 있잖아요. 여기도 필름이 들뜨고 그 필름이 경화되면서 막 거칠어지고 상당히 보기 좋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혹시 이 번호판을 막 고의로 훼손하거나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 회사 차기 때문에 진짜 딱 필요한 순간, 차가 너무 지저분하다 싶을 때 그럴 때만 자동 세차 한 번씩 돌려줬고, 뭐 수동 세차하느라 여기다 고압수를 막 쏜다거나 아니면은 사고가 발생해서 번호판이 손상되거나 그런 것도 없었습니다. 진짜 그냥 자연 그 상태로 놔뒀는데 번호판이 이 지경이 됐어요. 반사 필름이 다 떠가지고 바스락거리는 소리도 나고 글씨가 볼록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그 옆에까지 완전히 비닐이 밀착되지 않아가지고 그런 경향이 이렇게 좀 곡선보다는 일자 이런 데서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번호판은 뒷면인데요. 이 뒷면은 앞면보다는 조금 낫긴 합니다. 적어도 막 벗겨지거나 녹이 슬거나 이런 데는 없어요. 하지만 뒷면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숫자 옆에 비닐이 다 떠가지고 상당히 지저분하고 그 비닐이 찢어진 틈으로 먼지가 들어가서 옆에가 마치 그림자진 것처럼 이렇게 먼지도 잔뜩 고여 있고요. 어느 한 부분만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전반적으로 다 그렇습니다. 모든 숫자가 다 그렇죠. 지금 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녹이 시작됐네요. 여기는 팔자에 녹이 시작돼서 이렇게 만져보시면 거칠거칠하고 막 손에도 엄청 묻어나고 검은 거 보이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이 문제는 번호판이 이렇게 된 게 멋이 없을 뿐만 아니라 법적으로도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동차관리법 제10조에 따르면은 누구든지 자동차 번호판이 훼손되지 않게 해야 되고 번호판이 훼손된 자동차를 운행하면 안 됩니다. 이를 어길 경우에는 적발됐을 때 1회 50만 원, 2회 150만 원, 3회부터는 무려 250만 원의 범칙금이 부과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번호판을 방치했을 경우에는 어마어마한 범칙금을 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나마 한 가지 다행인 점은 지금 저희 회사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번호판을 인식하는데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일단 눈으로 보기에도 어떤 숫자인지 어떤 글자인지 알아볼 수 있고, 그리고 사람이 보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여기 지하 주차장에 들어올 때도 차단기가 있거든요. 차단기에서도 이 자동차 번호를 정확하게 인식하고 문을 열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 이곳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다른 주차장에서도 문제없이 드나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좀 부끄러운 얘기지만 저희 직원 중에 한 명이 좀 부주의로 인해서 경미한 속도 위반을 저질렀는데 그때에도 과속 카메라에 정확하게 찍혀서 저희 회사에 과태료가 날아온 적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자면은 아직까지는 번호판이 정상적으로 제 역할을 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자, 다음으로 xm3 하이브리드의 필름 번호판입니다. 이거는 진짜로 저희가 한 15분 전에 방금 번호판을 달고 온 정말 따끈따끈한 신제품인데요. 딱 봐도 그냥 아까 보여드렸던 아반떼랑은 차원이 다르죠. 매끈매끈하고 반짝반짝합니다. 좀 여기에 조명이 조금 있는데 이 약한 조명에도 빛나가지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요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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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빛나고 있는 반사 필름이 제 역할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시죠. 그리고 실제로 만져봐도 아까 아반떼처럼 무슨 까끌까끌하다던가 좀 약간 불쾌하다던가 손에 묻어난다던가 이런 것도 없고, 지금 만졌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 핸드폰 처음 샀을 때 화면에 코팅 잘 살아있을 때 그때 있죠. 그때처럼 되게 부들부들하고 막 지문도 안 묻을 것 같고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 필름이 밀착된 상태도 아직까지는 양호하기 때문에 이 글자 옆에 들뜬다는 느낌은 당연하겠지만 하나도 없이 잘 밀착이 돼 있고요. 이게 날씨가 추울 경우에는 필름이 잘 안 붙을 수도 있다 그런 얘기도 있는데 다행히 저희는 양품을 받아가지고 결함 없이 이렇게 번호판 장착을 마쳤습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반사 필름의 패턴도 보이거든요. 지금 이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막 격자 무늬로 지금 패턴이 있어요. 이렇게 후레쉬를 비춰보면은 확실히 지금 제가 카메라 바로 옆에서 빛을 비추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재귀 반사, 빛을 쐈을 때 빛이 그대로 돌아가는 그 반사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죠. 이렇게 빛이 있는 곳과 없는 곳의 밝기 차이가 확연합니다. 하지만 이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번호판 필름이 벗겨지지 않은 이런 부분은 빛을 비췄을 때 하얗게 잘 빛나고 있지만, 이렇게 조금만 많이 벗겨진 데를 비춰보면은 막 그 부분은 반사되지 않고 어둡게 그렇게 보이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확실히 야간에 시인성도 문제가 생길 것 같고, 아직까지는 문제가 없지만 조만간 문제가 생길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이에요.
자, 이렇게 방금 나온 번호판과 2년 반이 지난 번호판을 비교해 보니까 확실히 초창기에 나온 번호판은 품질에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 같은 불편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저희뿐만은 아닐 겁니다. 분명히 지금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께서도 번호판이 이렇게 벗겨져서 고민인 경우가 많으실 텐데요. 초창기에 보급된 이 반사필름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국토교통부나 번호판 제조사 그리고 반사필름 제조사 측에서 개선된 신제품을 이렇게 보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는 이렇게 벗겨진 번호판이 실제로 잘 안 보이는지 반사가 잘 되지 않는지 직접 차에 타서 헤드라이트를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이 자동차의 헤드램프를 켜볼게요. 자, 이렇게 헤드램프를 키면은 두 번호판 다 반사필름이 부착된 것답게 어느 정도 이상의 광량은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카메라로 보이시다시피 확실히 XM3 쪽의 번호판은 선명한 데 비해 이 아반떼 쪽은 미등을 껐다 켰다 해도 그 밝기의 변화폭이 상대적으로 덜한 걸 알 수 있습니다. 볼록한 글자 옆에 필름들이 일어나는 게 있잖아요. 그게 이렇게 빛이 반사되면서 오히려 더 시인성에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112 고 할 때 2자, 이 하단에 옆에 필름이 뜬 부분, 그리고 8128 할 때 저 2자, 저기도 옆에 필름이 떠 있었거든요. 그 필름이 뜬 부분이 오히려 난반사가 되면서 더 반짝반짝하게 빛나잖아요. 그래서 이 숫자를 알아보는데 조금 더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 헤드램프를 끄고 제가 준비한 LED 조명을 한번 비춰볼게요. 이거는 이 자동차 헤드램프보다 훨씬 약한 빛이 나오는 그냥 LED 손전등입니다. 왼쪽에 있는 XM3 하이브리드의 새로운 방금 발급받은 번호판을 비췄을 때는 이렇게 이 정도 밝기 차이. LED 헤드램프가 그다지 밝지 않지만 확실히 이 번호판 107두 5321 이 글 숫자를 알아볼 수 있을 정도의 광량이 나오고 있고, 반면 아반떼를 비췄을 때는 XM3를 비췄을 때보다 훨씬 더 약하죠, 빛이. 똑같은 밝기의 빛을 비추고 있는데 흰색과 검은색의 대비가 선명한데 여기는 그다지 큰 차이가 나지 않고 있어요. 확실히 번호판에 좀 문제가 있고 하루빨리 조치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 아반떼처럼 이렇게 훼손된 번호판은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요? 저희가 직접 120 서울 다산 콜센터에 전화해서 문의해봤습니다.
1043 콜센터.
네, 안녕하세요. 저 뭐 좀 여쭤보려고요. 자동차 번호판 관련해서인데요. 그 신형 번호판 있잖아요. 필름식 번호판을 사용
예, 필름식이요.
중인데 이게 막
네.
벗겨지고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싶어서 연락.
예.
드렸어요.
따로 저희도 그런 절차가 나와 있는 건 아닌데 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예.
예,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이거 저희가 확인해 보니까 저도 처음 듣는 이야기인데 이게 초창기에 나온 번호판은 문제가 좀 많았다고 하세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필름이 많이 벗겨졌었는데 그 초창기에 교부받았던 번호판은 우선 교체 작업을 하고 네.
네.
그 환급 신청은 별도로 하셔야 된다고 하거든요.
자, 지자체에 직접 문의해본 결과 이 번호판은 저희가 사비를 들여서 일단 교체를 한 다음에 이 번호판이 초창기에 발급된 문제의 번호판이라는 게 증명이 되면은 환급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뭐 물론 번호판 비용을 환급해 준다고는 하지만 일단 구청에 가는 것 자체가 좀 번거로운 일이기도 하고, 그리고 법인차 같은 경우에는 이 준비해야 되는 서류도 많거든요. 법인 인감증명서부터 뭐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이런 방식은 개선이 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반면 이렇게 발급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신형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개선품이 적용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희 아반떼도 분명 발급받고 한 1년까지는 괜찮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 신형 번호판에도 문제가 생기지 않는지 계속 관찰을 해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으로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매일 아침 차 한 바퀴 둘러보시면서 뭐 타이어 공기압은 괜찮은지 긁힌 데는 없는지 확인하시면서 이 번호판도 꼭 한 번씩 확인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아셔야 하는 문제가 발생한다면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신화섭이었습니다.